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이사야 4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오늘 말씀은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41장 27절 말씀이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회복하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자신들이 회복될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상에게 길을 찾으며 지도자들을 의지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상은 공허한 것이며 지도자들은 허무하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 한 사람을 준비하셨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길로 이끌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성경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사람이 누구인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볼 때 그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싶으신지에 대해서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1절 말씀은 그 사람이 이방의 나라들에게 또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베풀 거라고 말합니다. 2절부터 4절까지는 그 사람이 베풀고 있는 하나님의 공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가 베푸는 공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는 상한 갈대와 같이 약한 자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이와 같이 힘겨운 자를 끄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꿋꿋이 세상에 하나님의 의를 세울 것입니다. 이 사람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약한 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것이 공의이자 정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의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는 정의를 바르고 옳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정의로운 사람은 바르고 옳은 것이 아니라면 배격하고 미워한다고도 생각합니다. 이처럼 정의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주는 어감은 다소 엄격하고 차갑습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말하는 하나님의 정의는 조금 다릅니다. 정의란 바르고 옳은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것입니다. 약한 자에게 사람의 잣대를 들이밀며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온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훈을 앙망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은 정의롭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나의 뜻을 세우며 사람을 심판하는 정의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며 용서하고 이해하는 하나님 안에서 정의로운 삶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할 차례입니다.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사랑이 없어서 허덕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를 삶에 이루며 세상의 아픈 것들을 사랑으로 위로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